2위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대열 선두는 1번 이로키, 이어서 4번 이진원, 그 뒤쪽으로 3번 최병길, 2번 양기원, 5번 강진남, 6번 박지웅, 7번 한상진 선수 체력을 안배하면서 접전 준비 태세에 나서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1번, 4번, 2번, 5번, 3번, 6번, 7번 선수 더 빨라지는 속도 대결 속에 열정이 살아있는 본격적인 승부가 펼쳐집니다. 대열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는 1번 이로키 선수입니다. 그 뒤쪽으로 2번 양기원, 안쪽으로 4번 이진원, 뒤쪽으로 5번 강진남, 그리고 6번 박지웅입니다. 5번 강진남 선수가 젖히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버티는 1번 이로키, 바깥쪽 4번 이진원, 1번, 5번, 6번의 대접전입니다. 바깥쪽 5번 강진남, 5번 강진남, 3번 최병길, 5번, 3번, 3번, 5번, 5번, 3번, 6번, 5번, 3번, 6번 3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친 우스급 제1경주가 끝났습니다. 특선급 출신의 5번 강진남 선수 마지막에 순발력을 발휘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2위와 3위의 성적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자, 대열 안쪽으로 7번 김영곤, 이어서 바깥쪽 3번 하동성, 4번 오대환, 5번 류근희, 6번 김범준, 1번 박철성, 2번 허동혁 선수. 이제 승리의 순간이 여러분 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7번, 3번 바깥쪽 6번과 1번 뒤쪽으로 2번, 5번, 4번 선수 보다 더 흥미진진해지는 강렬한 승부의 시간 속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6번 김범준 선수가 역시 지구력을 자랑합니다. 이어서 1번 박철성, 그 뒤쪽으로 7번 김영곤, 바깥쪽으로 2번 허동혁 선수입니다. 6번, 1번, 7번, 2번 선수가 마지막 정점을 향해 갑니다. 6번 김범준이 한 바퀴를 끌어가고 이어서 특산급 출신의 1번 박철성 선수입니다. 6번 김범준, 1번 박철성, 7번 김영곤, 1번, 7번, 1번, 7번, 6번. 1번, 7번, 6번 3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친 우스급 제2경주가 끝났습니다. 네, 특선급 출신의 1번 박철성 선수 금요경주에서 우승을 가져갑니다. 함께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선행과 젖히기가 좋은 선수입니다. 대열선들은 4번 여동환, 이어서 5번 최창훈, 6번 배수철, 1번 성정환, 2번 박종현, 3번 김배영, 7번 김종현 선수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하는 강렬한 승부 타이밍이 시작됐습니다. 5번, 4번, 2번, 6번, 3번, 1번, 7번 선수 더욱더 강하고 빠르게 흘러가는 한 바퀴 접전의 시간입니다. 대열 안쪽에서 5번 최창훈, 바깥쪽에서 2번 박종현 선수가 주도권 경쟁을 펼쳤습니다. 5번 최창훈이 먼저 선두권을 장악했고 이어서 3번 김배영, 뒤쪽으로 6번 배수철, 바깥쪽 2번 박종현입니다. 5번, 3번, 2번, 6번 선수가 최후의 승부 시점 바라봅니다. 5번 최창훈, 3번 김배영, 3번 김배영, 3번 김배영 안쪽 1번, 바깥쪽 6번, 3번, 1번, 6번.
3번, 1번, 6번 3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친 우승급 제3경주가 끝났습니다. 네, 마지막에 강렬한 순발력을 자랑한 3번 김배영 선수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진원 선수와 1번의 박상훈, 3번의 정휘성, 6번 이상경 선수 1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5번의 이재일 선수는 현재 대열 두 번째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선두 4번의 최민호 이어서 5번의 이재일, 뒤쪽 2번의 노태경 선수와 7번의 강진원, 그 뒤를 마크한 1번의 박상훈 선수 이제 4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퍼트 시작하는 2번의 노태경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행 스퍼트 2번의 노태경, 마크하는 7번의 강진원 선수, 안쪽에는 4번의 최민호, 바깥쪽에는 1번의 박상훈, 뒤쪽에는 5번의 이재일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2번, 7번, 4번, 뒤쪽에는 1번과 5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 2번의 노태경이 한 바퀴 끌어가고 막판 추입하는 7번의 강진원 선수입니다. 7번의 강진원, 7번과 2번, 뒤쪽 4번과 5번. 2번 노태경 선수를 활용한 7번 강진원 선수 추입 승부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수급 제4경주 함께하셨습니다. 성원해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한 달여 만에 출전을 했는데요. 지난 1월 부산 경주에서 성대한 데뷔전을 치르고 오늘 광명 경주 출전을 했습니다. 마지막 날 결승전에서 고배를 마시긴 했지만 두 번의 선행 우승 기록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제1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6번, 7번, 5번, 4번, 2번, 3번, 1번 선수 조금씩 속도를 올려내는 7명의 선수들, 빠르게 외선 타고 있는 2번 정민석 선수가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오늘도 자력 승부에 나서는 2번 정민석. 2번 정민석 선수의 한 바퀴 승부, 뒤쪽으로 거리 좁혀가는 6번 문성은, 바깥쪽 5번 박정욱 선수입니다. 2번 정민석 선수가 길게 끌어가면서 4코너 통과 결승선을 향해 갑니다. 2번 정민석 뒤쪽 7번, 5번, 2번, 7번, 5번. 오늘도 자력 승부에 성공한 2번 정민석 선수가 긴 거리 끌어가면서 우승을 가져갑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현 선수가 대열 네 번째 있는데요. 이번 경주 득점 2위에 올라 있습니다. 올해 들어 선발급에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 3번 이상현 선수, 최근 1회전 광명 경주에서 연일 아쉬웠는데요. 마지막 날 우승을 가져가면서 기량을 보여줬습니다. 제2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조금씩 속도를 올려내는 7명의 선수들 타종선 지나면서 대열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3번 이상현 선수가 나섰습니다.
3번 이상현, 3번 이상현 선수의 한 바퀴 승부. 뒤쪽으로 단독 마크 7번 안재용, 이어서 2번 구광규 선수가 따라 붙었습니다. 3번, 7번, 3번, 7번, 2번, 1번. 3번 이상현 선수가 마지막까지 버텨낼지. 3번 이상현 바깥쪽으로 승부수 노리는 7번 안재용, 7번 안재용, 7번, 2번, 7번, 2번, 1번, 3번. 7번 안재용 선수의 승부 타이밍이 좋았습니다. 오늘 우승을 가져가는 7번 안재용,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고 있는데요. 선두 유도원 주로를 벗어났습니다. 2번, 1번, 4번, 6번, 후미에 5번, 7번, 3번 선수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선두에 2번 김치권 선수가 있고 아직까지 대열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3코너 향해 가는 7명의 선수들, 조금씩 속도 올려내는 7명의 선수들. 제3경주 4번 이차현 선수가 조금씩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4번 이차현, 4번 이차현 선수, 기량 충분한 4번 이차현 선수가 오늘도 질주를 시작합니다. 4번 이차현 뒤쪽으로 밀착 마크하는 6번 이일수, 이어서 5번 이은우 선수, 4번 6번, 4번 6번, 5번 3번 선수 결승선을 향해 갑니다. 4번 이차현, 6번 이일수, 4번 6번, 4번 6번, 5번 3번. 4번 이차현 선수가 오늘도 우승을 가져갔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경주 현재 대열은 4번, 2번, 7번, 3번, 1번, 6번, 5번 선수 2코너로 향해 갑니다. 제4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조금씩 앞쪽으로 나서는 2번 임건빈 선수입니다. 트랙 바깥쪽으로 속도 올려내는 7번 장동민, 7번 장동민, 이어서 트랙 바깥쪽 3번 김문용, 기습 치고 나오는 3번 김문용 선수, 3번 김문용 선수의 한 바퀴 승부. 3번 김문용 선수 선행 입상률이 높은 14기 선수, 광주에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전력 질주하는 3번 김문용, 뒤쪽으로 마크 1번 이승현, 이어서 6번 김경태, 조금씩 앞쪽으로 나서는 6번 김경태, 선두 3번 김문용, 6번 1번, 1번 6번, 1번 6번 선수가 접전 속에 마지막 결승선을 통과한 광명 제4경주였습니다. 1번 이승현 선수가 오늘 우승 가져갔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선두 유도원 주로를 벗어났습니다. 현재 대열은 6번, 4번, 3번, 1번, 2번, 5번, 7번 선수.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제5경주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선두 여전히 6번 김기동 선수입니다. 타종선 지나면서 조금씩 속도 올려내는 7명의 출전 선수들. 선두 6번 김기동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에 나섰습니다. 6번 김기동 선수의 선행 승부. 뒤쪽으로 4번 김민욱 이어서 3번 노성현. 6번, 4번, 3번. 바깥쪽으로 저치기 시도하는 3번 노성현 선수. 전력 질주 6번 김기동 선수가 여전히 선두에서 결승선을 향해 갑니다. 6번 김기동 바깥쪽 승부수 노리는 4번 김기동. 6번, 4번, 6번, 4번, 3번, 1번. 6번, 4번, 3번, 1번 선수가 마지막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한 제5경주였습니다. 6번 김기동 선수가 오늘 우승 가져갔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가면서 마크 추입에 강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1번의 권정욱 선수 득점상 현재 추입 승부를 많이 펼쳤습니다. 올 시즌. 하지만 긴 거리 승부에 지난 시즌에는 좀 더 비중이 높았는데요. 과연 어떤 승부가 전개가 될지 1번 권정욱 선수가 대열 선두에서 빠르게 초반부터 선행 스타트를 감행합니다. 초반 승부수에 나선 1번 권정국 선수, 뒷자리 6번 조성래, 이어서 5번의 장찬재 선수까지, 뒤쪽에서 7번의 박경호 선수가 위치해 있는데요. 바깥쪽 이제 빠져나오면서 페달링을 가속합니다. 7번 박경호 선수 쭉쭉 뽑아 나갑니다. 6번 조성래 선수마저 넘을 수 있을지 7번 박경호 선수가 6번마저 제칩니다. 7번 박경호 특별 승부로 가는 계단을 하나씩 쌓아 올라가는 7번 박경호, 7번, 2번, 3번 압도적인 기량을 보여준 27기 신인의 패기 7번 박경호 선수가 계속해서 승부, 특별 승급의 계단을 쌓아 올라갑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모두 입상을 가져가면서 3연대 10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우승급 제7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 대열 앞선 눈치를 보고 있죠. 자, 4번, 6번, 1번 뒷자리 7, 3, 5, 2번 선수들이 위치해 있는 가운데 타종선 지납니다. 대열 앞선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4번 류근철 선수가 그대로 대열 흐름 살려가면서 긴 거리 승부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4번 류근철, 4번 류근철 선수, 4, 6, 1번 선수들이 계속해서 대열 앞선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4번 류근철 선수가 그대로 긴 거리 승부를 끌어가고요. 6번의 이기주 선수가 뒤쪽 견제하면서 바라볼 때 7번의 김태현 선수가 바깥쪽 페달링을 가속하면서 이제 빠져나옵니다. 6번의 이기주 선수도 막판 추입을 준비하고요. 뒷자리 1번 이수원 선수도 입상권 진입에 도전합니다. 6번 이기주, 6번, 3번 그리고 후속권 접전입니다.
마지막 홈스트레치 스퍼트 64km를 기록했습니다. 시속 64km를 기록한 6번의 이기주 선수가 계속해서 연속 입상을 이어갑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6번 선수들 가운데 1승, 시즌 첫 승을 기록할 선수가 나오게 될지 63, 14, 5, 2, 7번의 대열 흐름 속에 과연 언제 승부 타임을 노리게 될지. 3번의 장지웅 선수가 움직입니다. 3번의 장지웅 선수가 긴 거리 승부를 끌어갈지 뒷자리 1번 황민호 선수가 3번을 마크합니다. 3번 장지웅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가면서 3번, 1번, 6번, 4번, 5번, 2번, 7번의 대열 흐름 속에 그대로 대열 흐름 살려가면서 3번의 장지웅 선수가 선행 스타트. 뒤쪽 1번 박민호 선수 그리고 바깥쪽 빠져나온 5번 노영균 선수가 뒤쪽에서 박차를 가합니다. 1번의 박민호 선수도 좌측이 승부 3번 장지웅 선수를 넘고요. 5번 노영균 선수가 분투하고 있는 가운데 1번의 박민호 선수를 넘을 수 있을지 1번, 5번, 1번, 5번 그리고 바깥쪽 2번의 이용희 선수까지 5번의 노영균 선수가 1번을 넘어서고 바깥쪽 2번의 이용희 5번, 2번, 2번, 5번의 접전이 펼쳐졌습니다. 마지막 순간 시속 64.8km를 나타냈던 선수 과연 누가 됐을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있습니다. 득점상 3위인 7번의 손진철 선수는 추입 입상 기록이 있는데요. 2번, 6번, 4번 이어서 5번, 3번 선수들이 뒤쪽에 위치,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대열 앞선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7번의 손진철 선수가 2번을 빠져나와서 대열 선두로 위치하면서 타종선 먼저 통과. 7번, 2번 이어서 6번 이성광 선수가 페달링 가속하기 시작합니다. 6번 이성광, 6번 이성광 선수가 오늘도 자력 승부에 도전합니다. 6번 이성광 선수의 선행 스타트. 뒤쪽 4번 차봉수 선수가 6번 뒷자리에서 승부 타임을 노리고 있습니다. 6번 뒷자리 4번 차봉수 선수가 간격을 벌리면서 뒤쪽을 견제할 때 뒷자리 5번과 3번 선수가 바깥쪽 페달링을 가속합니다만 4번 차봉 선수를 넘지 못합니다. 6번 이성광 선수의 긴 거리 승부 뒷자리 4번 차봉 선수가 막판 추입. 4번, 6번, 7번 득점 3강 4, 6, 7 순서대로 들어왔습니다. 4번 차봉수 선수가 1승 추가 시즌 3승을 기록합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3번 선수들은 23기, 또한 6번의 어미태 선수도 23기 동기생입니다만 1, 3번 선수들 훈련지 인접한 선수들이고요. 하지만 대열은 따로 떨어져 있는 상황. 2번, 7번 8당팀 선수들이 대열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면서 5, 6, 4, 3, 7, 2, 2, 1 선수들이 위치해 있는데 과연 3번 김준일 선수는 안정적인 승부를 택할지 아니면 긴 거리 승부에 나서게 될지. 3번의 김준일 선수가 페달링을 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5번의 고재준 이어서 6, 3번의 치열한 접전 속에 5번 고재준 선수가 오늘도 긴 거리 승부에 나섰고 5번 뒷자리 다툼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동기생 간의 대결, 6번 3번의 대결 속에 3번의 김준일 선수가 바깥쪽에서 계속해서 페달링을 합니다. 3번 6번의 계속되는 몸싸움 속에 3번의 김준일 선수가 바깥쪽 속도를 올려가고 7번의 최성국 선수도 페달링 가속, 6번 5번 5번 7번 7번의 최성국 선수가 대열 앞선 혼전 속에 빈틈 파고 찔렀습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점 있는 선수기도 합니다. 4, 7, 5번 이어서 1, 3, 2, 6번 그대로 대열 흐름 살려가면서 4번의 손경수 선수가 긴 거리 승부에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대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과연 어떤 승부를 펼치게 될지. 4번 손경수 선수가 그대로 대열 흐름 살려가면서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이대로 대열 앞선 4번 앞자리로 어느 누구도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 4번 손경수 선수가 그대로 대열 흐름 살려가면서 긴 거리 승부에 나섰습니다. 4번 손경수 뒤쪽 7번 이어서 5번, 4번 7번 5번입니다. 4번 손경수 선수가 오늘도 연승 흐름 그대로 이어갈지, 뒤쪽에서 1번의 정윤건 선수가 바깥쪽 페달링을 가속하면서 5번 이서혁 선수와의 대결, 하지만 넘지 못하고요. 4번 손경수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갑니다. 4번 손경수, 4번 7번 27기 수석 4번 손경수 연승 쭉쭉 이어갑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유도원 트랙을 벗어났습니다. 특선급 오늘의 첫 번째 레이스 제12경주 선두는 번호 7번 김원정, 이어서 1번 신동현 선수, 바깥쪽으로 성큼성큼 번호 4번 정재환 선수입니다. 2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성큼성큼 번호 6번 윤현준 앞서면서 타종이 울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번호 6번 윤현준, 이어서 5번 김현경 5번 뒤쪽으로 1번 신동현 선수입니다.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놓고 번호 6번 윤현준 선수 뒤쪽으로 5번 김현경 선수의 추격전이 꼬리를 물고 1번과 3번 따라붙는 4번. 자, 3번의 류재민 저치기 타임 동시에 5번과 3번 접전 따라붙는 2번 김태범 안쪽 버티는 6번, 저치는 5번 바깥쪽으로 주입하는 빨랫줄 주입 3번 류재민 선수 이변 변수번호 3번 류재민 선수가 앞서 결승선 통과합니다. 득점 6인데요. 3번 류재민 선수가 변수번호 특선 12경주 판도를 뒤집어 놓습니다. 경주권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광명 스피돔입니다. 감사합니다.
제13경주 선두 유도는 트랙을 벗어납니다. 4번 양희천 선수가 대열 선두, 이어서 7번, 5번, 6번이 선두 그룹에 몰려 있습니다. 현재 선두 그룹 4번, 7번, 5번, 6번, 7번 김태한 선수가 앞서갑니다. 7번 김태한 선수 바깥쪽에서 5번 황인혁 선수가 앞서갑니다. 5번 황인혁 선수가 앞서 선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번호 5번 황인혁 뒤쪽으로 2번의 유태복 선수가 마크 작전, 이어서 7번 김태한 선수입니다. 자, 1번 김시우 선수가 현재 4위권인데요. 4번의 양희천, 3번의 박병하 선수, 이게 웬일입니까? 대열 맨 후방에 쳐져 있어요. 5번, 2번, 7번, 1번의 득점 랭킹에서 가시권 앞서가는 5번과 2번, 7번, 7번의 김태한 현재 3위권에서 막판 추입 역전 노립니다. 5번 버티고 2번 쭉쭉쭉, 5번, 2번, 7번, 5번, 2번, 7번 3명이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앞서 들어온 5번의 황인혁 선수입니다. 경륜 고객 여러분께서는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가지고 계신 경주권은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광명 스피돔입니다. 선두권에서도 접전이 예고됩니다. 선두 유도원은 트랙을 벗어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승부의 시간. 대열 선두는 현재 번호 2번 김민호 선수. 이번에 김민호 선수는 김포에서 훈련하고 있는 이변 변수입니다. 2번 김민호 뒤쪽으로 7번 조주현, 4번 조영환, 1번 윤민호 뒤쪽으로 5번 황무현 뒤쪽에는 3번 최석윤 뒤쪽으로 6번 김주석 선수입니다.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놓고 번호 7번 조주현 선수가 마지막 승부수를 선행 승부수로 도전합니다. 번호 7번 조주현 뒤쪽에는 번호 4번 조영환 선수입니다. 4번 조영환 뒤쪽에는 1번 윤민우 선수가 막판 추입 역전을 노립니다. 결승선이 보입니다. 4번 바깥쪽으로 1번 윤민우, 날들이 밀기 핸들이 밀기 쭉쭉 앞서 들어온 1번 윤민우 선수입니다. 결승선에서 쐐기를 박아버리네요. 1번의 윤민우. 경주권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광명 스피돔입니다. 감사합니다. 결승선 골인 시에 비춰지는 이 최고 시속 2023년 고객 여러분께 선보이는 우리 경륜 방송팀의 노력입니다. 자, 선두는 1번의 최병일 선수 앞서가고 있습니다. 대열 뒤쪽을 견제하고 있고요. 5번 이재림 뒤쪽에는 2번의 김민배 득점 랭킹 3위. 2번의 김민배 뒤쪽으로 7번의 엄정일 선수가 버티고 7번 엄정일 뒤쪽으로 바짝 마크하는 3번 최종근 선수입니다. 마지막 한 바퀴를 알리는 타종과 함께 앞서 나오는 2번의 김민배 선수입니다. 2번 김민배 뒤쪽에는 7번 엄정일 선수입니다. 7번 엄정일 뒤쪽에는 3번 최종근 선수입니다. 2번, 7번, 3번 페이스로 이제 마지막 이제 결승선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김민배, 이번에 김민배 쭉쭉쭉. 자, 결승 선두 속도 키로수가 나옵니다. 2번 바깥쪽으로 7번과 3번 73 66.5km 결승선 통과합니다.
제15경주 앞서 들어온 번호 7번 엄정일 선수입니다. 팬 여러분께서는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광명 스피돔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정도인지 궁금한 것은 사실입니다. 자, 특선급 경주 제16경주 선두 유도원 트랙을 벗어났습니다. 선두는 번호 7번 정윤재 동서울, 이어서 6번 임채빈 수성, 번호 2번 전원규 동서울, 3번 신은섭 동서울, 4번 김원진 수성, 5번 김주호 동서울, 1번 김우영 수성, 이변 변수번호 1번 김우영 대열 뒤쪽 선두 7번 정윤재 이어서 6번의 임채빈 이어서 2번 전원규 선수입니다. 7번, 6번, 2번, 3번, 4번, 5번, 1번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7번 정윤재 번호 7번을 마크한 번호 6번 임채빈 뒤쪽으로 2번 전원규 버티고 이어서 3번 신은섭. 현재까지 랭킹 가시권은 6번, 2번, 3번 결승선 시속 최고 시속을 향해서 스퍼트합니다. 6번 임채빈 결승선 거린 67.7km. 아무래도 경쟁 경합 선수가 없기 때문에 여유있게 앞서 들어온 번호 6번 임채빈 선수입니다.